자세히 안 보면 문이 어디 있는지 모를 정도로 매우 잘 되어 있고요. 문을 열고 들어가면 여기 이제 안방이고요. 드레스룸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는데 그건 조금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고, 베란다가 딸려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안방 사이즈는 10자, 11자 정도 나오고요. 옆쪽에 이렇게 드레스 공간까지 재면은 4m가 넘는 안방이기 때문에 괜찮으실 것으로 보이고, 행거를 짜도 좋지만 붙박이장을 짜기에도 충분한 사이즈가 나오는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욕조가 설치되어 있어요. 메인 욕실이 아니라 안방 욕실인데 욕조가 설치되어 있어서. 안녕하세요. 화사한가 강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인천에 있는 신축 아파트 안내해드려 나왔는데요. 양방향 차단기로 관리가 되고 있고 양방향으로 출입 가능한 입구 보고 계십니다. 1층에 이렇게 주차하실 공간들 넉넉하고요. 그리고 옆쪽에도 이렇게 조경시설과 분리수거 하실 수 있는 공간과 주차하실 공간들 매우 잘 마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가 좀 특징이 지하주차장이 매우 잘 되어 있고요. 양방향으로 출입이 가능하고 기계식이나 카리프트 없이 주차가 매우 좋은 게 특징입니다. 양방향 출입 가능하신 지하주차장 보고 계시고요. 오늘 보시는 이 아파트 호수마다 구조가 많이 틀려요. 많이 틀리고 인테리어가 자재를 매우 좋게 사용한 거에 티가 나기 때문에 꼭 연락 주셔서 이쁜 집 찾으시는 분들 보셨으면 좋겠고요. 넓은 집도 마찬가지로 찾으시는 분들도 꼭 보셔야 되는 현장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문광 안 당하는 자리들도 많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일단 주차가 좋다는 거는 되게 큰 장점이 될 것 같아요. 역세권 현장들은 대부분 주차가 안 좋은 게 특징인데 주차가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 가지 생각하실 거는 숭의역 역세권입니다. 도보 5분이면 이용 가능하시기 때문에 초역세권으로 보셔도 되고요. 수인분당선 숭의역이기 때문에 분당 쪽으로 이동하시는 분들한테도 괜찮으실 것으로 보이고, 분리수거 하실 수 있는 공간과 이렇게 조경시설들 앉아서 조금 쉬실 수 있는 공간들 마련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전거 보관하실 수 있는 공간이나 아무래도 좀 잘 되어 있으니까, 규모가 크게 잘 되어 있으니까 꼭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쪽 한 블럭도 아니고 건물 하나만 지나가면 그 대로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상권들 잘 형성되어 있고요. 인하대병원이 가깝기 때문에 대학병원에 가까운 그런 병세권을 누리시기에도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도 가까이 있어서 자녀 있으신 분들도 생활하시기 괜찮은 현장이니까 꼭 보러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구조는 좀 제가 객관적으로라기보다는 주관적으로 좀 좋아하는 구조예요. 근데 호불호가 좀 나뉘는 구조인데 이런 구조 말고 판상형 구조도 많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연락 주시면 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내부 올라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인천공항도 가까워요. 그렇기 때문에 공항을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추천드립니다. 올라가실게요. 자, 내부로 들어와 보셨고요. 지금 전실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84 타입 34평형 아파트 안내해 드릴 거고요. 신발장 보시면 5칸 길게 되어 있고요. 가운데 보시면 거울이랑 그 흑경으로 되어 있어서 나가시기 전에 용모 체크하시기 좋고, 아래쪽 벤치 되어 있기 때문에 벤치에서 앉아서 신발 신기 더 좋습니다. 그리고 하부띄움 시공도 되어 있기 때문에 신발 보관하시는데 더욱 좋으실 것으로 보이고, 왼쪽 벽면은 MDF 필름으로 해서 이쁘게 깔끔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때타는 걱정이 적고 일괄소등 스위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 아파트는 구조가 되게 다양해요. 이런 구조만 있는 게 아니라 구조가 되게 다양하게 많고, 호텔식으로 화장실이나 뭐 내부 인테리어가 매우 잘 되어 있는 게 특징이니까 꼭 보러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지금 이 집의 구조는 이렇고요. 다른 구조의 세대가 많다는 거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거실 보시면 사이즈 4m 이상 나오고요. 오른쪽 벽면이 되게 인상적인 게 이렇게 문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를 정도로 좀 고급 자재를 사용해서 좀 되게 이쁘게 잘 꾸며져 있는 현장인 것 같습니다. 벽걸이 TV DP 되어 있는 모습에 소파 DP 되어 있는데 매우 따뜻한 느낌이 드는 집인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 조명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라인 조명과 LED, 매립 LED 조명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거실 등지고 주방 쪽 바라보시면 기역자형 아일랜드 식탁으로 되어 있고요. 무릎 공간 되어 있기 때문에 식탁으로 사용하시는데 손색이 없으시고, 여기 또 무선 충전 가능한 거랑요. 이게 콘센트로 이렇게 이용이 가능한 것도 설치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괜찮으실 것으로 보이고요. 이렇게 레인지 후드랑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각 싱크볼 깊게 잘 되어 있고 밥솥 수납하실 공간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에 주방 옆쪽에 베란다가 있어요. 베란다 뭐 팬트리 공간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두 개가 합쳐져 있다 보시면 되고, 베란다 공간은 이렇게 워시타워 놓고도 오른쪽에 공간이 많이 남기 때문에 공간 활용성 좋으실 것으로 보이고요. 이렇게 조금 나오시면 이쪽 벽면에다가 선반이나 이런 걸 설치하셔서 수납하시는 팬트리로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고, 김치냉장고 길게 되는 거 한 칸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 안내해 드릴게요. 이 구조는 욕실이 좀 찍기가 좀 어렵게 돼 있어요. 다른 데는 메인 욕실에 욕조가 있는 것도 되어 있고 건식으로 완전히 사용할 수 있게 세면대와 변기가 따로 나와 있는 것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샤워 파티션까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 현장은 좀 특이하게 안방 욕실에 욕조가 있습니다. 여기 구조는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구조가 매우 다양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 안내해 드릴게요. 첫 번째 방은 지금 두 번째 방과 연결되어 있는 가변형 벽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가변형 벽은 원하시면 설치를 해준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 벽 말고도 다른 벽으로도 시공을 해주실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 길이로 9자가 넘는 10자 가까이 나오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사이즈 나쁘지 않고요. 저쪽에 보시면 문이 또 따로 있어서 이렇게 방 두 개를 가변형으로 나눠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른 구조도 있다는 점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오른쪽 벽면이 이렇게 우드로 목재를 사용해서 진짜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예전에 소개시켜드린 현장 중에서 이렇게 되어 있는 곳이 있었죠. 지금 자세히 안 보면 문이 어디 있는지 모를 정도로 매우 잘 되어 있고요. 문을 열고 들어가면 여기 이제 안방이고요. 드레스룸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는데 그건 조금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고, 베란다가 딸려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안방 사이즈는 10자, 11자 정도 나오고요. 옆쪽에 이렇게 드레스 공간까지 재면은 4m가 넘는 안방이기 때문에 괜찮으실 것으로 보이고, 행거를 짜도 좋지만 붙박이장을 짜기에도 충분한 사이즈가 나오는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욕조가 설치되어 있어요. 메인 욕실이 아니라 안방 욕실인데 욕조가 설치되어 있어서 부부분들 계시거나 아니면 안방 사용하시는 분들 반신욕 하시기에도 매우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인천에 있는 신축 아파트 안내해 드렸는데요. 여기가 지금 사이즈도 매우 잘 나오고요. 구조가 매우 다양해요. 제 취향이 이제 이 왼쪽 벽면에 이렇게 목재로 해서 꾸며놓는 곳이 좋기 때문에 이걸 찍었지, 다른 구조들도 많으니까 꼭 나오셔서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메인 욕실도 되게 각양각색으로 꾸며져 있어요. 호수마다 다르게. 그렇기 때문에 꼭 나오셔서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숭의역 도보 5분 정도면 이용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1호선도 이용 가능하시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변에 인하대병원이 있고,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가 잘 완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하시는데 많은 불편함 없으실 거고, 자녀 있으신 분들 자녀 통학 걱정 없는 이번 아파트 현장 꼭 보러 나오셨으면 좋겠네요. 주방 옆에 팬트리 공간까지 있고, 자재들을 매우 고급 자재를 쓴 이번 아파트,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후에 미팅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차도 매우 좋다는 점 까먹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